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FOMC 의사록이 공개가 되었죠. 자, 그리고 중동발 우려가 좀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우려사항들 불확실성이 좀 사라졌죠. 불확실성이 사라지고 또 금리 인하 추세는 계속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글로벌 증시 랠리 지속 환경이 나타나고 있다. 미 증시도 좋은 흐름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우리나라 증시는 미 증시와 지금 차이가 상당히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미 증시 같은 경우에 지수로 보면은 계속해서 우상향을 해 나가고 있죠. 우리나라는 계속해서 이 불확실성들이 좀 발목을 잡고 있다. 금투세 뭐 이런 부분들이 남아있죠. 자, 어쨌거나 지금 글로벌 증시는 특별하게 걱정할 만한 부분은 없는 그런 좋은 분위기를 계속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HLB 단기 반등이 나올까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함께 하실 분들은 010-2218-8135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FOMC 회의 9월 의사록이 공개가 되었는데 상당수가 빅컷을 지지를 하고 있다. 그런데 인하폭은 미리 설정은 하지 않겠다. 이렇게 공개가 되었죠. 자, 이게 이제 공개가 되면서 특별하게 뭐 엄청나게 갑자기 스탠스 전환 이런 부분은 보이지 않는다. 이런 분위기로 미 증시는 아주 양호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테슬라 계속 상승하다가 좀 조정을 했고, 엔비디아 계속해서 최근에 올랐죠. 그리고 오늘 조정을 좀 했지만 대부분은 다 강세장 분위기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 거의 다 상승이죠. 거의 다. 구글은 분할 우려로 1.5% 정도 좀 하락했지만 대부분 다 좋은 분위기. 그러니까 오늘 우리 증시는 상당히 좀 양호한 이런 분위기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증시 분위기는 상당히 양호하게 좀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자, 9일 공개된 연준통화 정책회의 FOMC 9월 17, 18일 의사록에 따르면 상당수 의원들이 빅컷을 지지했다. 0.5% 또 가야 된다. 11월 달에. 그리고 일부 참가자들은 0.25%포인트 인하만을 지지했다. 그러니까 0.25 아니면 빅컷일 거다. 근데 지금 현재 관점에서는 이 현재가 이제 9월 17, 18일이죠.
빅 컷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구나, 안심이다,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몇몇은 그러한 결정을 지지할 수 있다라고 밝혔죠. 자, 그러나 위원들은 향후 금리 인하를 미리 설정한 코스에 넣지 않고 유연하게 대처하겠다. 인플레이션 하락 속도 나오는 지표들이 계속 나오죠. 월마다. 이 지표를 보면서 인플레이션의 하락 속도를 따라잡기 위한 방법으로 더 큰 폭의 인하에 동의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0.5% 인하가 아니라 0.5% 인하를 지지를 하되 갑자기 이제 이 물가지수, 인플레이션 지수들이 나왔을 때 조금 빅 컷을 하기에는 좀 너무 빠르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0.25%로 갈 수도 있다. 이런 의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9월의 빅 컷에 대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영향력이 반영된 것으로 보인다. 파월 의장은 대부분의 동료들에게 따라잡기식 금리 인하가 최적이다 라고 설득했죠. 그러니까 보면서 가겠다는 거예요. 보면서. 좀 두드리면서 가겠다. 미리 달리지 않겠다. 이런 의지를 보였다. 9월 회의 기자회견에서 금리 인하를 정책 완화의 강력한 시작이다 라고 표현을 했었죠. 자, 그런데 이제 금리를 인하하지 않고 동결할 가능성은 제로로 봤었는데 이번에 이제 발표 이후에 금리가 동결될 가능성 24% 정도로 좀 올라왔다. 동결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일자리 실업률을 강력하게 잡겠다 이런 의지가 크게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 기조는 계속될 가능성이 아주 높구나. 이런 부분이 증시를 자신감 있게 매수세가 들어오도록 유도를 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요 섹터를 보면은 헬스케어, 제약바이오가 반등을 보였죠. 반등을 보였고 오늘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반등을 보일지 이 미증시의 분위기를 보면은 제약바이오 오늘 괜찮은 흐름이 좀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다. 제약바이오뿐만 아니고 기술주나 은행주나 대부분이 좋은 흐름을 보일 환경은 잘 마련이 되었다. 기술주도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환경이죠. 자, 지금 이런 상황인데 지금 HLB 같은 경우에 특별한 소식이 오늘은 나온 게 없습니다. 이제 C1, C2 결정일이 7일 남았죠. 오늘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6일이 남게 되는데, 자, 시간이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인데, 자, 지금은 이 남은 기간 동안에 특별하게 아주 임팩트 있는 강력한 호재가 나와서 주가를 강하게 밀어올릴 만한 그런 소식이 나오기가 좀 힘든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지금 이 간암에 대한 부분이 어떤 소식이 나와야 되는데 비모가 아주 큰 호재라는 뉴스로 도배가 되었죠. 그런 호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호재를 그냥 씹어먹고 매도 기회로 활용을 해버린 이런 모습을 지금 보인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흐름은 좀 불안불안합니다. 불안불안한 흐름이고 지금 다른 바이오 쪽하고는 좀 다릅니다. 좀 다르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이 다른 바이오주들과 이 주가의 방향 자체도 완전히 다르죠. 다른 바이오 시장의 분위기가 바이오가 강세다면 다 따라가는 분위기죠. 계속 뭐 강한 모습 보이고 있고 강한 모습 보이고 있죠. 자, 이렇게 이제 좋은 흐름들을 계속 좀 이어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쭉쭉 이렇게 올라서고 있죠. 근데 HLB만 그렇지 못합니다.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에서부터 흘러내리는 my way를 하고 있죠. 안 좋은 방향으로 지금 my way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자, 이런 모습을 보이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밖에. 지금 각종 호재도 다 씹히고 있죠. 재신청했다. 지금 바이오 분위기면 재신청했다면 쭉 가도 되고 비모 소식 나왔을 때 쭉 호재라면 쭉 가도 되는데, 호재지만 매도하겠다. 호재지만 매도하겠다. 이런 지금 움직임이 계속 나타나고 있다. 이런 부분이 상당히 불안불안한 이런 이 흐름을 계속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되는데, 자, 그렇게 지금 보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단 하나. HLB가 아주 중대한 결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죠. C1이냐 C2냐. 자, 이 C1이냐 C2냐가 별거 아니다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럼 뭐 생각하기 나름이죠. 아, 나 그 정도는 괜찮아. C2 받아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하면은 뭐 그냥 밀어붙이면 되는 거다. 근데 C1일지 C2일지 지금 모르죠. 모르는 상황인데 마치 이 메이저들은 주가의 방향을 결정하는 게 메이저죠. 주가의 방향을 결정하는 메이저들은 C2 나오든 C1 나오든 나 상관없고 일단은 주가 난 계속 팔아서 현금을 확보해야 되겠어. 이런 분위기가 나오고 있다. 이 말은 뭐겠습니까? 이 C1 보다는 C2의 가능성이 높다. 또는 C1, C2에 대한 이 불확실성을 회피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아주 강력하게 드러나고 있죠, 지금.
그래서 각종 호재들, 재신청, 비모, 그리고 베리스모, 혈액암 임상일상 들어갔다, 이런 소식까지 다 그냥 묻혀버리면서 호재가 통하지 않는 그런 행동을 보이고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 자, 이게 좀 불안불안한 상황, 불안 요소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남아있는 기간이 이제 오늘 포함해서 7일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 아무래도 이제 이런 아픔이 있죠. 엄청난 겁나는 겁니다. 이거 한가 두 방 이틀이면은 60%의 자산이 날아가 버리는 이런 지금 상황까지 경험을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C2가 만약에 나오게 되면은 다시 불확실성이 커져버리는 상황입니다. HLB는 지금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불확실성이 여기에서 계속 지속되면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주가 위치가 어느 정도 상당히 높은 위치입니다. 지금 1년 대비, 1년 전 대비 거의 3배 위치에 있으니까. 자, 그런데 불확실성이 계속 질질 끌리면서 delay가 된다 그러면 이번에 또 이상한 쪽으로 가는 건가? 이런 의구심들이 계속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7일 남은 이 기간 동안에 상당히 이제 리스크를 내가 안고 도전을 하겠다. 아니면은 이런 리스크를 일단은 회피를 하고 결과를 보겠다. 이 선택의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이 선택의 문제다. 이런 상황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이제 시간에서 좀 올랐죠. 그리고 미증시 바이오도 괜찮은 분위기였고 최근에 많이 하락했으니 잠깐 반등이 좀 나와줄 수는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찐 반등이 나오는지는 여러 가지 데이터를 확인해야 됩니다. 장이 끝나봐야지 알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이제 남은 기간이 이제 오늘 포함해서 7일 남았는데 7일 동안에 한번 반등 정도는 좀 반등하는 듯한 이런 모습은 한 번씩 보이겠죠. 한 번씩 보여주다가 다시 리스크 회피 이 흐름이 전개될 가능성이 좀 상당히 큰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